더사랑의교회 예배에 참여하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새로 오신 분은 예배가 끝난 직후 삼 층 새가족실에 오셔서 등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가등록 후 담당 교역자의 등록 신방을 받으시면 정식 등록교인이 됩니다. 또한 주일학교 미취학 부서는 교회 본당 일 층과 지하에서, 유년부에서 고등부까지는 교회에서 백 미터 떨어진 이음센터에서 진행됩니다. 이음센터 일 층에는 성도들이 교제할 수 있는 이음카페와 소그룹실들이 있고 기독 대안학교인 이음학교와 상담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통해 온라인으로도 새가족 등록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주일학교와 훈련, 목양, 봉사에 대한 자세한 교회 생활 안내는 홈페이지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새가족반 강의는 일과입니다. 오늘 드리는 비전 헌금은 이음센터를 위한 한평 헌금으로 드립니다. 다음 세대와 지역사회 섬김을 위한 비전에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 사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가을 특별새벽 부흥회가 Rejoice 예수, 우리의 기쁨이라는 주제로 내일부터 십구일까지 새벽 네 시 오십 분 본당에서 이 주 동안 진행됩니다. 빌립보서를 중심으로 이인호 목사님께서 강사로 섬겨주십니다. 특새기간 본당 육 층 식당에서 아침 식사를 제공합니다. 오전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삼십 분까지이며 인원에 따라 조기에 마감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특새 이벤트와 주차 안내를 비롯한 자세한 내용은 주보 오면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십일월 십오일과 십칠일에 있는 행복축제를 기대하며 삼 차 브이아이피를 작정합니다. 제출기한은 시월 십이일 토요일까지이며 각 층 로비에 있는 제출함 혹은 큐알코드를 통한 온라인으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사 차 서울 인천 로잔 대회를 퐁당 모바일 앱 또는 피씨 웹사이트에서 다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교회 홈페이지를 통해서도 다양한 사진과 관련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을 바랍니다. 조충근 집사, 김선주 집사의 장녀 조하연 자매의 결혼식이 금주 수요일 오후 세 시 이십 분 서울 상록 아트홀 오 층 아트홀에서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음학교 입학설명회 및 원서전형 안내, 이음학교 연탄 나눔 봉사, 섬김이 모집, 교우동정은 주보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